안녕하세요, 펀제입니다. 이번 한 주간 전체에 펀제가 제시해드린 이 종목들 전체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짧게나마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서 십일월 달이 끝나죠. 그 다음 날로부터 이제 십이월 달로 넘어갑니다. 지금 정도의 이제 이 종목들을 보는 관점은 어, 십일월 달 월봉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달 십이월 봉을 어떻게 만들어 갈지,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주안점을 두시면 좋겠습니다. 또 참고로 뭐 한 말씀 드리자면 이 영상들이 좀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닌가라고 할 수, 하실 수도 있는데 장중에 어, 좀 짧게 현장성을 살려서 올리는 것을 좀 장점으로 여겨주신다 그러면 극복 가능할 수 있는 문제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좀 양해를 구합니다. 예, 그간에 이번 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중심으로 전체를 한번 빠른 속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종목들의 순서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태경 비케이를 볼까요? 태경 비케이는 어, 따로 단독샷 영상을 어, 올린 바가 있는데 무안하게도 오늘 제대로 좀 올려주지 못하고 어제 오늘 틀을 쳐박아 버렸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봉상에서 이 오일선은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을 다음 주 월요일 날 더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이 자리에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어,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월봉이 중요할 텐데, 물론 주봉도 뭐랄까 다음 주가 돼야지 이제 이달 주봉이 완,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주봉 하나 더 남아있기도 한데 이제 애매하게도 다음 주 중에 이제 또 월이 바뀌는 구간이니까 이 월봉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월선을 지지해 준 것만 해도 thank you다. 혹시라도 이제 뭐 다음 한 주 더 남아 있으니까 또 더 내려서 이제 일봉 이십 선까지 또 테스트한다. 뭐 그래도 그러라 그러죠. 까짓 거. 그죠? 이 앞에서도 다 견뎌왔는데. 그러면 이제 더 매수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너지거나 그럴 리가 구십구 퍼센트 없어요. 이게 뭐 엄청나게 뭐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고 여기서 지금 이제 올려 세워야 되는 그런 마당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린케미칼이죠. 그린케미칼도 똑같이 단독샷을 받았는데 어제는 이렇게 올라가더만 오늘은 고지를 냈습니다. 뭐 금요일 효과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주봉은 아주 좋은 자리에 갖다 놓고 월봉도 좋은 자리입니다. 태경비케이와 그린케미칼은 다음 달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월화수를 잘 견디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무가가 있는데, 자, 나무가는 그 단독샷을 받았던 종목이죠. 오늘 이제 제대로 올라가 줬죠. 장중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을 때에 제가 단독샷 영상을 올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거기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일분 봉상에서 카드를 어떻게 하느냐, 그걸 말씀드렸었죠. 일 분 봉상에서 뭐 이 정도 유지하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다음 주와, 어, 또 다음 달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엠텍도 어, 단독샷을 받았던 종목인데, 자, 이제 이십 선 위에 올려서 어제 오늘 유지해주고 있죠. 주봉과 월봉을 봐도 네, 아주 지금 괜찮습니다. 다음 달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로템 봅시다. 삼 일 전까지는 올렸다가 음봉, 또 올렸다가 음봉, 그 다음부터 내리 삼 일을 지금 양봉을 냈습니다. 뭐 크게 올라가진 않았지만, 그리고 이제 뭘 기다렸습니까? 사인 U 상태에서 이십이, 육십을 들어 올리기를 기다렸겠죠. 그래서 아래꼬리 살짝 그냥, 어, 내린 것도 여기 이제 골드를 내려고 하니까 그런 거죠. 다음 주 월요일 되면 이 골드 내죠. 그 다음에 국영지앤엠 완전 역배열 상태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와서 조정이죠. 그죠? 삼각형 조정을 했고, 그리고 이십일 선 타고 댕댕댕 양봉 네 개. 네, 좋죠. 자, 그 다음에 한국정보통신도 자, 비슷한 건데, 어, 쓰리박 이후에 이렇게 이십 선 깨고 육십에 지지받고 또 이제 이십을 들어 올렸다가 또 다시 또 깨고, 그래서 굉장히 좀 헷갈리게 만들다가 결국은 또 육십에 지지받고 또 이십에 올려서 이제 오늘 같은 이런 제대로 이제 올리겠다라는 의지를 확실히 표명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이 급등할 수 있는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희림 볼까요? 희림이 이렇게 뭐 예상을 했는데 이십 선을 뚫으려고 이제 한번 시도는 했죠. 그래서 구 점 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어, 되밀려 버렸습니다. 네, 그래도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이렇게 뭐 계속 뚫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결국은 이제 이십일 선 위에 올라서는 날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빅텍 봅시다. 어, 뭐 별다른 뉴스가 없으니까 아직까지도 요 자리를 지금 어, 유지해 줍니다. 이 빅텍 같은 경우에 이렇게 요 자리를 유지해 주는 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뭐 신용이 워낙 비율이 높기 때문에 그냥 어떤 그 자체의 불안감 물어본다 그러면 그냥 떨어지고 밀릴 수도 있는 부분인데, 좀 밀리고도 어, 남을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이렇게 팍 빼는 얘네들인데, 여기서는 비교적 완만하게 이렇게 지금 슬쩍 떨어지다가, 어, 그것도 뭡니까 지금 정배열인데 이렇게 억지로 뺐죠. 이 정배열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뺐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또 강하게, 어, 이 하단으로 밀어버린다 그러면 이 정배열이 거의 안 좋은 케이스가 됩니다. 완전히 이제 뒤집어지는 역배열이 돼가지고, 어, 아주 난리가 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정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에, 많은 사람들은 아직 그대로 있다는 뜻이죠. 좀 손해도 좀 감수하고, 예, 그렇게 지금 있다는 뜻입니다. 버티고 있다는 거죠. 뭘 기대하기 때문에? 예, 북한발 뉴스를 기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숨을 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그러다가 운 좋게도 어, 이것을 날릴 만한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바로 어, 급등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뉴스에 귀를 기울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래몽래인은 살짝 마이너스로 시작했다가 크게 안 떨어뜨리고 마이너스 한 오 점 팔 퍼센트까지 뺐다가 다시 결국은 양봉으로 당겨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호재 관련이 진행 중이니까, 그죠? 지금 초창기니까 랠리 거치면서 계속 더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형지아이엔씨. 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들어가라는 뜻은 아닙니다. 어, 이 종목은 밑에서 어, 매수해서 하신 분들은 이제 이건 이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예, 더 이상 여기서 기웃거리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다른 종목들 많으니까 다른 종목들에 집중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지아이엔씨를 볼까요? 오늘 장중에 한 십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십일선을 또 올렸다가 예, 다시 쫙 빼버렸습니다. 뭐 그럴 만도 하죠. 왜냐하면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이게 끌어올렸기 때문에 강제로, 어, 그래서 이게 좀 뭐랄까 충분한 조정을 받고 아직 이게 지금 정배열이 안 됐잖아, 그죠? 그래서 충분하게 조정을 받고 이제 정배열 될 만한 상황에서 네, 다시 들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윗꼬리를 계속 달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린, 뭐야, 물린 물량들이 좀 소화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얼마 안 기다리시면 바로 이제 또 들어올릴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SNT에너지. 이것도 이제 이날 십일월 이십삼일 날 이십 퍼센트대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고, 어, 지금 이틀째 계속 예, 조정받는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오일선은 아직 예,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관심 종목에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들은 그래도, 어, 계속해서 주목을 할 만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여기서 만약에 없어졌다, 없어졌다 그러면 제가 더 이상 주목을, 어, 당분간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 에스와이를 볼까요? 자, 에스와이가 계속 꺼질 듯 꺼질 듯 하면서도 계속 유지해서 올라가고 있죠. 이 오일선을 계속 지금 예, 밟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음봉을 냈다고 하더라도 이 오일선에 닿지도 않았고 어, 크게 위협적이지도 예, 않은 모습입니다. 뭐 그냥 살짝 지금 이제 올라가던 오일선의 각도가 약간 꺾였다는 정도. 그리고 뭐 전체적인 이미지로 보면 살짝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각도가 이제 좀 죽어진다라는 느낌이고, 어, 어제 정점을 찍고 오늘부터는 살짝 이렇게 좀 기울기가 밑으로 꺾어진다 이런 느낌도 들, 좀 들기도 합니다. 어, 제가 이 앞에서부터 말씀드렸듯이 이건 좀 조정을 받는 게 낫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이십일 정도까지는 내려오면 좋겠다 말이죠. 그때 에, 최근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던 어, 이십일선 눌림목 조정하는 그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관찰하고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SM Life Design이 야금야금, 요, 요때 제가 또 말씀드렸죠. 그죠? 겨울에 밤중에 눈이 사부작 사부작 소복소복 쌓이듯이, 그죠? 아주 야금야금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요때부터 이제 본, 본색을 드러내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리기 시작했다가 오늘 네, 갑자기 그냥 십오 퍼센트대로 올라갔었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대가 나와버리면 이 밑에서 산 사람들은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차라리 그냥 수익이 크니까 매도해버리자. 이렇게 해서 등이 나와버리면 바로 그냥 매도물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 좀 올랐을 때는. 그래서 이 윗꼬리가 확 달려버린 거죠. 뭐 그래도 이제 갖고 계시는 분들은 아직 오일선 깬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기다려 보시면 나간 매물대인 윗꼬리 요거를 이제 극복하기 위한 또 시간들을 좀 가질 겁니다. 야금야금씩 또 올려가는. 예, 월봉을 보면 네, 이제 시작입니다. 좀 네, 긴 호흡을 보면 괜찮습니다. 어, 물론 뭐, 어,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또 그리고 이게 지금 이평선이 이제 막 정배열로 돌아서려고 하죠. 그래서 어, 이게 조정도 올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또 뭐 월요일 날 음봉을 좀 맞아버리면 그냥 뭐 밑으로 그냥 쭉 내려와서 올라오는 이십일선과 이렇게 조우하겠죠. 오늘 이렇게 에, 급등을 시켰다가 이만큼 윗꼬리를 뺀 것은 당분간 좀 짧은 조정하겠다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엠텍 볼까요? 와이엠텍도 이렇게 지금 아주 사부작 사부작 잘 가죠. 어, 요 밑에까지는 뭐 아주 약한 발걸음이었다가 오늘 그나마 팔 퍼센트대로 올려줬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이 앞에 추세 상단을 완전히 지금 들어 올린 날이죠. 로체시스템즈를 볼까요? 아주 예쁘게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는 사부작 종목입니다. 이러다가 이제 어느 날 발톱을 확 드러내죠. 이런 것은 이 주포의 호흡에 같이 맞춰주면 됩니다. 예, 주포가 이렇게 느긋하게 가는데 어, 여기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이나 또는 뭐 여기에 그 싫은 사람이나 어, 주포보다 마음이 더 급한 사람은 손해보고 그냥 털고 나오게 되겠어요. 그 주포와 마인드를 같이 해야 돼요. 느긋하게. 예, 급한 돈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다음에 나무기술, 완전 바닥에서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역배열을 뚫고 올라오는 이제 그런 종목입니다. 대신에 이건 이제 완전 좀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 주봉도 완전 역배열에서 이제 이제 이십 주선을 탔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고 그렇습니다. 월봉도 그죠? 이평선들 위에 지금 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종목들보다도 가장 바닥자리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남성을 볼까요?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바닥자리에 있는 종목. 그리고 어, 이렇게 지금 삼각수렴을 거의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일선을 타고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이렇게 해서 일, 이, 쓰리, 예, 쓰리고 삼 점 머리를 노릴 수 있는 그 정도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신도기연 마찬가지죠. 여기서 앞에서 원투 했죠. 투박에서 지금 이십일선 지지 해서 이제 뭐 요도 그냥 삼 점 머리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케어랩스 아직 무너지지 않았죠. 자, 주봉에서 보면 이 역배열 상태를 완전히 지금 딛고 올라섰죠. 그러니까 백이십 주봉 위를 붙이고 지지받고 뚫었거든요. 월봉도 이렇게 이십 개월 선을 뚫었거든요. 그럼 다음 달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여기서 지금 막 정배열이 됐죠, 이제. 자, 그 다음에 현대무벡스 전형적인 바닥에서 올라오고 어, 이십일선 지지, 이십일선 댕댕댕, 그래서 또 한 방 빵 나올 수 있는 그것을 기대하는 종목. 그 다음에 나노엔텍은 완전 이렇게 바닥으로 계속 계속 눌리는 종목인데 대충 이 정도에서 이제 완전 바닥이 아니겠나 그런 예상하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패턴들이 또 한번 나올 때가 거의 되지 않았나 이 뜻이죠. 어, 느긋하게 기다리는 사람만이 먹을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성파인텍은 아까 계속 말씀드리던 이제 그런 이렇게 삼각수렴 종목인데 조금 뭐랄까 보통보다 좀 길게 더 내려왔죠. 자, 여기서 이제 뭐 방향을 정해줘야 되는데 거의 올라갈 시점이 되었다고 보는데 좀 댕댕거리고 있습니다. 아직. 뭐 이렇게 이평이 거의 수렴을 해가고 또 바닥은 찍었고, 결국 이것도 이제 기다림의 싸움이죠. 누가 기다림의 승자가 될 것이냐, 그 싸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도화엔지니어링. 자, 요거도 똑같은 거죠. 다들 패턴들이 바닥에서 어, 역배열 상태에서 강하게 뚫어 올렸다가 조정, 어디까지? 이십일선. 근데 이십일선 밑에서 지금 댕댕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십일선을 또 뭐랄까 제끼고 올라가느냐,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느냐, 그죠? 또 여기서 받치고 올라가느냐, 뭐 그런 지금 기로에 있습니다. 오일선이 이렇게 살짝 밑에서 받치고 있죠. 비록 이십일선 밑에는 있으나 오일선이 받치고 있습니다. 어, 주봉을 보면 봉에서 지금 어, 양봉 나왔죠. 전체적인 것은 지금 정배열이죠. 양봉을 나왔고 어, 주봉 오주선을 지금 어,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도 좋죠. 지금 예, 도화엔지니어링은 좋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진다는 것은 조금 어, 지수가 크게 빠지지 않는 한 이건 이제 이 자리를 버티면서 계속 올라가면서 여기서 언젠가나 또 급등으로 올라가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에 데브시스터즈, 바닥에서 댕댕거리면서 아주 예쁘게 이십일선 위에서 놀고 있죠. 대신에 이것도 워낙 바닥 자리라서 주봉상에서 역배열이고 위에 지금 이평선들이, 두꺼운 이평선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예, 월봉 한 이십 개월선 정도까지 올라갈 것을 기대하고 바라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것과 거의 비슷한 그 종목이 위메이드가 있었는데, 위메이드도 이거랑 비슷하게 어떤 올라갈 탄력이 보여서 어, 그것을 선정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어, 축구를 보다가 밤 열두 시 넘어서 자기 전에 이제 어, 이거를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어느 분이시더라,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위메이드가 낸 가상화폐가 문제가 있다, 상폐가 되겠다 댓글을 올려주셔서 후다닥 하고 어, 봤는데 아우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치를 하긴 했는데 아주 무섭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가끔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일봉상에서 이렇게 역배열이지만 역배열을 이겨내기 위한 이런 여러 시도들을 했죠. 그러니까 이, 이 매물 소화를 아주 정성껏 잘 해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차하면 이걸 뚫고 올라갈 그런 타이밍인데 악재가 딱 나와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지금 점 하한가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런 종목들은 위험한 게, 어, 이런 데서 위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어디서 위험을 발견할 수 있나 그러면, 자, 바로 이겁니다. 월봉. 위메이드 역사 전체거든요. 이천구 년도 이후에 이렇게, 이렇게 길게 댕댕거리 오다가 한 번에, 한 번에 이 산을 세워버렸어요. 거의 뭐랄까, 몇 배냐. 대충 이 정도 바닥에서, 바닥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그죠? 코로나 위기, 그때의 저가가 육천팔백 원이었어요. 그런데 이십사만 오천 원까지 갔어요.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세운 종목들은요, 예후가 안 좋아요. 그 뒤에. 어쩌다가 한번 이렇게 이 튕겨줄 수는 있어요. 이렇게 튕겨줄 수는 있는데, 이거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아, 자칫하면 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이사이 들어가신 어떤 그런 걸 노리는 사람들이 물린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네, 절대로 한 다섯 배 정도만 올라가더라도 들어가기가 쫄리는데 몇 배입니까 도대체. 육천팔백, 칠천 원 잡고 얼마입니까? 삼, 삼, 칠, 이십일. 그래서 삼십 배 이상이에요. 삼십 배. 삼십 배 이상 올라가는 거를 이렇게 뒤에 뭐 바닥 쳤다고 해서 막 들어가는 것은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이렇게 길면 몇 년 기는지 보통, 보통 십 년 깁니다. 수십 배 올라가는 것은. 그 사이에 상폐돼서 없어질 수도 있고요. 너무너무 위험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한 일곱 배, 열 배 이렇게 올라, 이상 올라간 종목은요, 큰 산을 앞에 보세요. 평원이잖아요. 평원, 초원. 제가 그래서 이제 가끔 세렝게티 초원을 이야기하는데, 그 세렝게티 초원에서 갑자기 이렇게 킬리만자로 생긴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이 초원에서 놀아라 말이죠. 초원. 초원지대에서 앞으로 올 산을 기대하고 이 초원에서 놀아라. 산 밑에서 놀지 말고, 산 밑에서 놀면 산사태 나서 깔려 죽어요. 초원에서 노세요. 초원에서. 자, 그 다음에 화천기계를 볼까요? 자, 화천기계도 그런 맛이 없진 않으나 이거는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죠. 이거 뭐 이천 원에서 팔천 원 같다. 그죠? 겨우 네 배인데 이 정도는 뭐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기서 사인유가 나왔죠. 그리고 이거는 뭐 경영권 다툼이니까 이거는 충분히 또 한 방이 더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 거를 또 기대하는 입장이죠. 그 다음에 코세스. 코세스가 또 야금야금 올라가죠. 주봉, 주봉 좋죠. 약간 뭐 완전한 사인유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인유 비슷하죠. 그 다음 월봉 좋죠. 정배열인데 이십 개월 선에서 지지받고 올려서 지금 월봉 이십 개월 선에 지금 붙인 거죠. 그래서 얘는 다음 주 삼 일 동안 그냥 내리 쉬어도 돼요. 다음 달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다음에 덕신하우징. 자, 오늘 장중에 말씀을 드렸었죠. 단독샷을 찍어서 저 일 분봉으로 그 변화 추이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는 이제 시간 관계상 요거 아닙니까? 그죠? 짧게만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십 선을 깨고 살짝 들어 올릴 때 요거를 확인하고 여기서 제가 끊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뒤에 진행된 게 이렇게 좀 더 진행됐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후고 자리를 긋고 유지 못하고 땡땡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다시 뒤에 여기서 솟아 올라오고 올라가겠죠. 어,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그었던 이 추세선이 뒤에 이렇게 올라갈 때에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보고 처음에 잡았던 추세선을 수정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딱 들어맞는 경우도 있지만 시간이 이렇게 흘러버리면 틀이 깨져서 이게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이것만 보고 있다 보면 다 놓치게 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이러다가 그냥 먼 산 보다가 다 떠나보내는 거예요. 보세요. 그럼 끝나는 거예요. 오늘 하루 그냥 단타로 들어갔다. 그냥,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다시 한번 물리는 거죠. 여기서 해결을 못했다 그러면. 그래서 제가 방송 요거 말씀드릴 때에 여기서 매수 신호가 들어왔다. 그죠? 그러다가 결국 이게 올랐었잖아요. 이 정도에서 매수를 했더라도 한 삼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죠. 근데 이제 이것만 믿고 있다가는 낭패를 보기 십상입니다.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을, 이거 아주 뭐랄까 이게 회사가 탄탄하고 좋고, 어, 지금 이익도 많이 내고 있죠. 또 어마어마한 또 프로젝트도 지금 또, 음, 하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이 무겁기 때문에 뭐 빡세게 잘은 안 가지만 또 이런 게 또 한번 가기 시작하면 또 무섭게 갑니다. 지속성 있고. 자, 그 다음에 티와이엠을 볼까요? 자, 요 티와이엠은 어, 오늘 제가 새로 어, 추가해서 지금 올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일봉상에서 어, 지금 뭐 정배열은 아니죠.
Butterfly 형태인데 사인유의 반대죠. 이제 백이십이 위에 있죠. 그래서 이게 뭐 한 방에 빡빡 가는 그런 종목은 아닙니다. 아, 가다가 또 한, 한 템포 또 쉬었다가 가야 됩니다. 자, 그런 걸 감안하고 이 종목을 관정에 넣고 보십시오. 뭐 바로 가는 거는 아닐 수 있습니다. 예, 갔다가 또 살짝 또 떨어뜨리면서 요 배열을 정배열로 이제 만들었을 때 본격적으로 제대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지켜보시라는 의미에서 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좀 최대한 빨리 한다고 편집 없이 쭉 했는데 다소 시간이 길어졌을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뭐 주말 이용해서 곱씹어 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어, 여기서 이제 이번 한 주를 정리하고 어, 주말 동안에 제가 또 다음 주를 위한 그런 종목들을 어, 전체적으로 또 이 발굴을 해보고 어, 그것을 바탕으로 월요일 날 저녁 아홉 시 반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건강 유의하십시오. 이상 펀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